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해부생리학 세 번째 시간이고요. 인체 구성에서는 두 번째 수업에 해당되는 조직 및 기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 인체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뭐라고 했죠? 셀, 세포라고 했었죠. 이 세포들이 유사한 것들이 모이면 조직이 되는 거죠. 비슷한 형태의 기능을 가진 세포의 집단으로 기본 4대 조직은 상피 조직, 결합 조직, 근육 조직, 신경 조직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상피, 결합, 근육, 신경조직 이 네 가지가 기본 4대 조직이다. 그리고 이 조직들이 이제 모여서 고유의 구조를 만든 뒤에 특정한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기관, 오르간이라고 하는 거죠. 소화를 하는 기능, 뭐 혈액을 걸러내어서 소변으로 만드는 기능, 산소를 운반하는 기능, 뭐 이런 것들이 기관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 아래에 외부에서 가져온 자료를 보시면 우리가 앞서서 본 세포, 셀이 모여서 조직이 되고, 조직이 모여서 기능을 하는 기관이 되고, 이 기관들이 유사한 기능을 하는 기관들이 모여서 기관계가 되어서 결국 어떤 개체, 인간이 되는 것이죠. 자, 조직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4대 조직 중 첫 번째 상피 조직이에요. 우리 상피 조직 검사다라고 하면은 입을 아 벌리세요 라고 한 다음에 면봉을 가지고 입 안쪽을 이렇게 볼살을 긁어내면은 여기에 이렇게 상피 조직이 따라 나와서 이걸로 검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상피 조직을 채취하는 과정인 거죠. 이런 상피 조직은 신체의 각 부위나 표면, 기관의 표면이나 속면을 싸고 있는 세포 무리로서 크게 덮개 상피, 샘상피로 나뉘어집니다. 이런 상피의 형태나 배열상 분류에 따라서는 단층 편평상피, 중층 편평상피, 뭐 단층 입방상피 이렇게 대략 크게 한 7가지 정도로 나뉘어지고 있어요. 피부에서는 그 가장 바깥 부분, 우리가 손으로 만져지는 피부의 바깥 부분은 표피라고 하는 거고요. 입을 아 벌렸다든지 우리 장기 내에 있는 그런 소화관 등의 내장에서 가장 바깥면에 드러나 있는 게 상피인 거죠. 그죠? 상피의 한쪽은 외부나 속공간에 그런 접해서 자유면을 이루고 있고요. 상피의 바닥, 자유면의 반대쪽은 바닥면, 기저면이라고 해서 결합 조직에 이제 붙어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 위쪽이 외부와 노출이 되는 부분이고 아래쪽이 장기와 직접 붙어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본다면 그래서 이쪽 바닥에 해당하는 바닥면에서 이 상피세포의 증식과 분화가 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상피세포가 증식하고 분화하는 것은 어디에서? 바닥면에서 이루어진다는 거 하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래서 상피는 이런 식의 모양들이 있다라는 것까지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샘상피예요. 샘상피, 우리 인체에는 많은 분비 샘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발생상 이런 상피에서 유래하게 됩니다. 상피가 움푹 파여서 관 모양을 해서 구조를 만들고 이런 관이 반복해서 나뉘어서 복합적인 형태의 선 혹은 샘, gland가 형성하게 되는 거죠.
이 샘상피는 크게 외분비샘과 내분비샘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외분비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피지샘이라든지 침샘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어 바깥으로 직접 노출되는 이런 어떤 구멍이나 통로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도관으로 분화하는 샘으로 대표적인 게 무엇이다? 뭐 피지샘, 젖샘, 침샘, 나오는 걸 직접 볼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내분비샘은 내분비선이라고 해서 우리 내분비 계통 배울 때 호르몬이라는 걸 배운다라고 앞서서 한번 슬쩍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내분비샘은 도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오는 구멍이 없다는 거죠. 우리 피지 같은 거는 여드름을 짜면 여드름이 찍 나오는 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내분비샘은 그런 도관이 없고 구성하는 세포도 극명한 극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호르몬으로 이게 분비세포 주위로 배출이 되는 것을 내분비샘이라고 합니다. 외분비샘은 우리가 해부학적 구조로 한번 모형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우리가 나중에 소화기계에서 공부를 할 그런 이자, 췌장이거든요. Pancreas라고 하는 거. 대표적인 샘상피 세포이죠. 요게 이렇게 하나하나의 조직들이 모여서 이 췌장에서 나오는 그런 물질들이 여기 도관으로 나오게 돼서 이 도관이 결국 쭉쭉쭉쭉쭉 타고 가다 보면은 이렇게 십이지장으로 두 군데로 개구를 하고 샘에서 나오지만 샘이 관으로 합쳐지고 이 관이 결국 소화관으로 들어가게 되어서 이 십이지장에서 음식물과 만나가지고 음식물들 뭐 지방, 단백질 이런 것들이 소화되는 걸 도와주게 되는 거죠.
자, 다음은 결합조직입니다. 결합조직은 상피조직과는 다르게 그런 세포들 사이에 많은 바탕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포들이 바탕질 사이에 흩어져 있는 거죠. 아까 상피세포는 이렇게 세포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이런 어떤 층을 이루고 있었잖아요. 근데 결합조직에는 뭐가 있다? 바탕질을 가지고 있다. 이게 제가 뭐랑 비슷한지 생각을 해보니까 슬라임이랑 비슷한 거예요. 슬라임이 그 찐득찐득한 슬라임 물질 안에 우리가 뭐 진주 구슬도 넣고 뭐도 넣고 뭐 별 모양도 넣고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서 하나의 덩어리가 되잖아요. 그 하나의 덩어리가 된 게 결합 조직이고 그 안에 들어인 우리가 넣어놓은 뭐 진주라든지 조개라든지 그런 이제 만져지는 그런 알맹이들이 세포들인 거고 그 세포를 싸고 있는 것들이 그 슬라임 진득진득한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결합 조직은 크게 고유 결합 조직, 지지성 결합 조직, 액체성 결합 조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볼 수 있어요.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고유 결합 조직은요. 결합 조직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신체 곳곳에 널리 분포되어 있는 우리 몸을 가장 많이 이루고 있는 결합 조직이에요. 대표적으로 뭐 섬유성 결합 조직, 성긴 결합 조직, 탄력 조직, 지방 조직, 아교 모양 조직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제 각각 그런 조직들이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피부의 뭐 진피라든지 힘줄, 인대, 동맥벽 이런 것처럼 그런 기관을 이루고 있는 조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고유 결합 조직, 우리 몸에 가장 많은 것이고, 자, 두 번째는 지지성 결합 조직입니다. 지지성 결합 조직은 뭔가가 잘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받쳐준다라는 게 지지하다, 지지성이라는 뜻이죠. 조직이 올바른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받쳐주는 것들, 인체의 기본 형태를 만들고 그 형태를 지지하는 연골과 뼈가 지지성 결합 조직이에요. 아까 우리 그 고유 결합 조직은 어떤 조직들, 피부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지지성 결합 조직은 뭐다? 연골이나 뼈다. 그래서 지지성 결합 조직의 첫 번째는 연골 조직이 있고요. 연골 조직은 유리연골, 탄력연골, 섬유연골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연골이 우리 도가니탕의 도가니거든요. 여러분 젊으셔가지고 도가니탕 안 드셔보셨을지도 있는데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뼈도 아니고 살도 아닌데 뭐가 말랑말랑 쫀득쫀득하고 이렇게 씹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 연골 조직이에요. Cartilage tissue, cartilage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연골의 이제 종류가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유리 연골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연골 조직인 거예요. 유리처럼. 그래서 갈비연골, 관절연골, 코연골 요것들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탄력연골은 연골 중에서 좀 말랑말랑, 특별히 더 말랑말랑한 것들이에요. 우리 귀에 있는 귓바퀴 연골, 그리고 코 앞에 있는 코 연골 요런 것들 만지면은 이렇게 잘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섬유연골이라고 해서 척추 원반 그리고 두덩결합의 연골인데 여기 요 그림을 보시면 여기 제가 지금 빨간 부분으로 색칠하는 부분이 척추 원반이에요. 여기 그림에서도 이 원반이 요렇게 요렇게 나이테처럼 선이 나 있는 게 보이시죠? 그죠? 요 부분. 이런 것들이 섬유처럼 이렇게 섬유처럼 되어 있다라고 해서 섬유연골입니다. 각각 실제로 우리 몸에 어디에 위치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연골 조직 중에서 여기 갈비뼈와 붙어있는 부분은 유리연골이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큰 굵은 굵은 뼈와 붙어있는 것들은 유리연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냥 유리처럼 하나의 그런 연골이 덩어리라는 거고요. 그리고 탄력 연골 같은 경우에는 쫀득쫀득 말랑말랑한 거예요. 여기 지금 나와 있지는 않은데 코 앞에 이렇게 코 연골이 있어서 여러분들 우리 콧대 이렇게 말랑말랑 만져지죠? 그리고 귀 말랑말랑 딱딱하게 만져지는 것들 여긴 존재하지 않죠? 그것들이 탄력 연골이고요. 그리고 여기 척추 사이에 있는 이 디스크, 그리고 골반 사이를 이어주는 두덩 결합에 있는 이 연골, 요것들은 섬유 연골로서 어떤 직물에 이렇게 띠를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섬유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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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의 나누어져 있는 그런 연골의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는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는 연골들이 있지만 이 연골의 성질에 따라서 뭐 유리연골이다, 탄력 연골이다, 섬유 연골이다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다음은 이어서 연골 조직에 이어서 뼈 조직입니다. 이 뼈 조직은 기본적으로 뼈 모세포, 골모세포라고 하는 것을 기초로 해서요. 이 자기 골모세포 주위에 인산 칼슘을 침착시켜서, 침착시킨다는 거는 옆으로 쌓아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뼈 바탕질, 골기질을 만들고 바탕질 안에 흡수된 뼈모세포는 뼈세포가 되어서 뼈세관, 골소관이라는 매우 가는 관을 통해서 주위 뼈세포와 연결된다라고 하여서 길게 어렵게 설명했지만 이 뼈를 키워주는 역할의 가장 중심이 되는 씨앗은 무엇이다? 골모세포다. Osteoblast, osteoblast. Osteoblast가 뭐다? 뼈를 성장하는데 기초가 되는 씨앗 같은 존재입니다. 뼈 바탕질은 대사되어서 끊임없이 교체되고 있는데 재형성된다는 거죠. 이거는 뼈를 바탕질을 만들어내는 씨앗이 되는 osteoblast뿐만이 아니라 이 뼈의 바탕질을 녹이는 뼈 파괴세포, 반대되는 거죠. 파골세포, osteoclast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뼈 조직은 무엇으로 생긴다? Osteoblast로 생긴다. 근데 이 뼈 조직을 파괴시키는 것은 무엇이다? Osteoclast입니다. 그죠? 골모세포, osteoblast, 파골세포, osteoclast 이렇게 두 가지가 서로 반대되는 역할을 하면서 생성과 소멸, 소실을 동시에 이루면서 어떤 뼈의 정상적인 모양을 유지를 하게 되겠죠. 자, 다음은 액체성 결합 조직인 혈액이에요. 액상으로 이루어진 이런 바탕질, 혈장이나 림프장액 안에는 특정한 세포물이 혈구, 림프구 이런 것들이 이제 떠 있는 조직인 거죠. 혈액이 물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사실은 많은 그런 혈액 관련된 액체성 결합 조직 세포들이 떠 있게 되죠. 자, 혈액은 인체 체중의 약 한 13분의 1 정도가 된대요. 13분의 1. 그러면 저는 48kg이니까 <laughs> 제 체중의 13분의 1을 나누면 뭐 약간 반올림 해가지고 3.7리터 정도가 이제 제 몸에 이런 혈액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 혈액의 양 중에서 혈구는 혈액의 약 45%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45%가 혈구이고요. 이 혈구를 포함하고 있는 물 같은 액체의 성분 혈장 장이 나머지 55%를 차지한다고 해요. 이게 이제 수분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그죠? 혈구, 우리 몸의 13분의 1에 해당하는 것 중 45%를 차지하는 혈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혈구는 크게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잘 아시죠? 그죠?
하고 이거는 혈액은 뒤쪽에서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할 거여서 그냥 빨리 중요한 내용만 짚어보고 가도록 할게요. 적혈구 erythrocyte라고 하고요. 가운데가 살짝 들어간 원반 모양의 세포입니다. 이 세포 안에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 분자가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요. 헤모글로빈이 하는 큰 역할이 뭐죠? 산소의 이동이죠. 그래서 헤모글로빈이 낮으면 우리 몸에서 이동시킬 수 있는 산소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빈혈이 있는 경우에는 쉽게 피로에 지치고 달리기를 할 때 금방 숨이 차고 뭐 졸리고 이런 현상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자, 적혈구의 주요 역할은 뭐다? 헤모글로빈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이동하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백혈구 leukocyte입니다. 백혈구 같은 경우에는 적혈구같이 색소를 함유하지 않고 있어서 이런 허옇고 누르딩딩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아이의 주요 역할은 뭐죠? 핵이 있으면서 염증이 발생하면 백혈구 수가 증가한다라고 해서 우리 몸에 염증이 발생했을 때 그거와 싸워서 이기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혈소판 platelet 같은 경우는 골수 중에 있는 거대 핵세포의 세포 일부가 잘려서 말초혈액으로 나온 것으로 혈소판의 주요 작용은 지혈작용입니다. 다음은 근육 조직입니다. 우리 몸에 이제 근육들이 있죠. 그래서 근데 근육도 이 근육이 위치한 곳에 따라서 조금씩 모양이나 특징을 다르게 가지고 있거든요. 근육의 세포는 일반적으로 가는 근육 미세섬유인 액틴과 굵은 미세근육 섬유인 myosin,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칼슘 이온으로 조절되는 수축을 위한 장치를 세포 뼈대의 일부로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근육 조직은 크게 민무늬 근육, 뼈대 근육, 심장 근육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뼈대 근육입니다. Skeletal muscle이라고 되어 있죠. 뼈대 근육은 적색과 백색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뉘어져 있대요. 그래서 적색 근육은 천천히 지속적으로 수축을 하고 백색 근육은 신속하게 수축하지만 금방 피곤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고요. 이런 근육의 어떤 색깔의 차이는 근육에 포함된 myoglobin의 차이에 의해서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뼈대 근육은 운동섬유신경과 같이 결합을 해 있다라는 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맘대로근 수의근입니다. Voluntary muscle입니다. 우리 영어에서 뭐 지원하다, 자원봉사할 때 자원하다 이런 얘기할 때 volunteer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수의근 스스로의 의지대로 움직이는 근육 voluntary muscle이에요. 근육에서 조금 우리가 새로운 개념으로 알게 되는 것이 이 근육에는 가로무늬근 횡문이라는 게 있어요. 횡문.
일반 근육보다 좀 어두운 그런 띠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이 가로무늬근, 횡문은 아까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던 가는 근육인 액틴과 굵은 근육인 마이오신 이 두 가지가 모여서 수축 운동을 하는 곳이고요. 그래서 이것들이 중앙에 Z막이라는 거를 형성하고 있게 됩니다. 뒤쪽에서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다음은 심장근육 심근이에요. 심장근육은 당연히 심장벽을 구성하는 조직이겠죠. 이 심장 근육은 뼈대 근육과 매우 유사한 그런 근육 섬유를 가지고 있고 이건 역시 가로무늬, 횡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민무늬 근육이고요. 민무늬 근육은 가로무늬 근이 없어요. 가로무늬 근이 없다. 없으면은 뭐 수축 이완 이런 것들이 주요 활동이 아니라는 거겠죠. 요거는 자율신경섬유의 지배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율신경섬유라고 하는 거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같은 것들이거든요. 뭐 긴장했다든지 이럴 때 수축하고 이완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고 뒤쪽에서 다시 나올 거고 자꾸 뒤쪽에서 다시 나온다는 얘기하죠. 이게 챕터 1, 2에서는 좀 개론적인 이야기가 많아서 뒤에서 더 자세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민무늬 근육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의지대로 수축할 수 없기 때문에 심장 근육과 같이 제대로근, 불수의근, involuntary muscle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나눠볼게요. 수의근은 뭐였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이거는 골격근이었죠. 그죠? 골격근이고 불수의근은 심장 근육과 민무늬 근육. 이렇게 나뉘어진다라는 특징 하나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은 신경조직입니다. 신경조직은 외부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이제 뇌로 전달을 하고 뇌로 전달이 된 것이 운동을 하자라고 하는 그런 정보를 몸으로 전달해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달되는 과정들을 담당하는 역할이 바로 신경조직이 하는 일이죠. 이 신경조직은 뉴런이라고 하는 좀 특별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세포체, cell body와 거기서 나오는 이런 가지돌기, 수상돌기들, 이게 돌기들이죠. 그죠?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는 거. 그리고 축삭, 이 두 종류의 돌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가지 돌기에서는 많은 가지를 만들어내고 신경세포로 보내는 전기신호를 받아들이는 기능이 있습니다. 밖에 이렇게 손을 마구 많이 뻗어 놓은 상태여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정보를 얘가 수집을 하는 거죠. 들어오는 정보는 어떻게 되죠? 여기 이렇게 축삭을 통해서 전달이 되게 되는 거겠죠. 자, 다음은 아교세포입니다. 아교세포는 신경세포 사이에서 이 신경조직을 지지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아교세포의 종류에는 크게 신경아교세포, 그리고 말초신경계에 있는 슈반세포, 말초신경계의 신경절에 있는 위성세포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경섬유, nerve fiber 같은 경우에는 신경세포에서 나와 있는 비교적 긴 돌기를 신경섬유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신경섬유는 축삭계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신경섬유는 말이집이나 이런 슈반집 이런 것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고, 말이집의 유무에 따라서 말이집 신경섬유, 뭐 민말이집 신경섬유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신경은 뒤쪽에서 자세히 보자고요. 자, 다음은 기관이에요. 우리 아까 어떤 조직들이 모여가지고 기관이 된다고 했죠. 몇몇의 조직이 모여서 일정한 형태를 유지하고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이 기관이다. 기관은 크게 속빈기관 그리고 실질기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속빈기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호수나 빨대처럼. 식도, 위, 창자, 목구멍, 요관, 자궁관 이런 것들이 속빈 기관인 거죠. 그래서 그 속이 비어있는 기관에서 속에서 어떤 일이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위도 가운데가 텅 비어 있지만 그곳에서 음식물을 일정 시간 정체를 시켜서 소화가 되기, 영양 흡수가 되기 편한 형태로 으개주고 녹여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속빈 기관이고, 이 속빈 기관은 바깥쪽에 있는 점막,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주는 근육층, 그리고 밖에 장막, 이렇게 세 가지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실질기관이고요. 실질기관은 간이나 콩팥, 이자, 췌장 이런 것들처럼 내분비샘 등의 기관이에요. 자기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는 가운데가 비어있지 않죠. 간 같은 경우에는 속이 꽉 차있는 간의 조직이죠. 그죠? 그래서 뭐 특정한 물질들을 바깥으로 내보낸다든지 아니면 폐처럼 산소를 받아들여서 여기서 산소가 이동하고 몸에 흡수가 되고 이런 역할들을 담당하는 것이 실질기관입니다. 덩어리라는 거예요. 표면은 결합성 조직이나 장막성 조직, 세로사로 둘러싸여 있고 피막은 실질 내부를 엽이나 소엽으로 구분하게 된다라고 해서 엽이나 소엽으로 구분한다는 거는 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폐가 오른쪽 왼쪽 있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폐는 오른쪽은 3개, 왼쪽은 2개 이렇게 엽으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Lobe. 그래서 요런 것들 이 실질 내부가 나뉘어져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체액과 전해질이에요. 사람의 몸은 굉장히 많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뭐 사람의 몸의 60%가 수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60%, 그러니까 체중의 60%라고 하는 거죠. 이 60%를 이루는 수분들 중에 우리 아까 세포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세포 내액은 약 40%, 그리고 세포 외액이 약 20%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이 세포 외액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게 혈액이죠. 그죠? 혈액. 그래서 우리 몸의 약 20% 정도가 혈액인 거고요. 자, 체액의 조성, 체액은 크게 세포 내액과 세포 외액으로 이루어져 있고, 세포 내액은 체중의 약 40%, 세포 외액은 약 20%를 차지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체액의 큰 특징은 연령에 따라서 점점 달라져요. 신생아는 체중의 70%가 수분이고 고령이 되면 50%로 감소를 한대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피부가 퍽퍽해지고 막 주름이 생기고 건조하고, 이건 이제 아주 자연스러운 노화의 현상인 거죠. 자, 체액의 기능, 중요한 기능은 무엇이냐? 항상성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homeostasis라고 항상성 이야기를 했죠. 내부 환경을 일정한 상태로 유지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체액을 통해서 뭐 체온, 삼투압, 전해질, 이런 가스 농도 이런 것들이 모두 항상성 유지에 중요한데, 그런 체액이 큰 역할을 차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다음은 전해질입니다. 전해질은 전기가 통하는 물질이라는 거죠. Electrolyte라고 하고요. 액체 안에서 어떤 이온 플러스나 마이너스 이런 전하를 띄어서 전기적인 성질을 가지는 그런 물질을 이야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나트륨 이온, 뭐 칼슘 이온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반면에 이제 비전해질은 이온화되지 않는 물질로 포도당, 아미노산 이런 것들이 비전해질이에요. 우리 혈장에 존재하고 있는 전해질은요, 양이온으로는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이 있고요. 음이온으로는 탄산수소, 염소, 인산, 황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해질의 기능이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내용이겠죠. 전해질의 기능은요, 당연히 산염기 평형을 유지를 하겠죠. 인체에는 pH가 7.4가 기준이에요. 근데 완충작용이란 조절작용을 통해서 이 pH를 높아졌을 땐 내려주고 내려졌을 땐 올려주고 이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신경의 신호 전달, 신경세포의 신호 전달에서 나트륨, 칼륨, 칼슘 이런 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서 우리가 눈 밑에 막 이 근육이 갑다에 의지랑 상관없이 벌벌벌벌 뛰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사람들이 너 칼륨이 부족한가 보다, 바나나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것들이 몸에 특정한 이온이 부족해가지고 신호 전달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아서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자, 그리고 근육 수축, 근육 자체의 수축 시 신호 전달 시 칼슘 이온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리고 체액량 조절, 체액 삼투압 조절에 유리합니다. 다음 중 전해질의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요런 문제들이 국시 같은 데 이제 잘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몸이 어떤 기전을 통해서 이런 산염기의 평형을 유지를 하냐 하니, 산염기 평형을 유지하는 기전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혈장의 완충작용에 따른 조절, 그리고 허파의 호흡성 조절, 콩팥에 의한 조절, 요 세 가지예요.
혈장에 의한 조절은 혈장의 그런 전해질에 의해서 이루어진 정교한 조합으로서 산이나 알칼리로 인해서 받는 영향을 제거하는 작용이 있는데 이걸 완충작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허파의 호흡성 조절은 우리가 노폐물 중에 우리 몸에서 내보내는 노폐물 중에 하나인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서는 이산화탄소인데요. 혈장 안으로 들어오면 탄산 H2CO3가 돼가지고 이게 이 혈액을 산성으로 만들게 된대요. CO2가 밖에 있을 때는 이산화탄소인데 몸 안에 들어오면 뭐다? 체내에 들어오면 산성이 된다. 그래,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게 산성이 됐어. 그러면 호흡기 질환 같은 게 있어서 이산화탄소의 혈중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면은 혈액이 산성이 되겠죠. 이제 그럴 때는 산소를 투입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콩팥에 의한 조절은 콩팥에서는 염소 같은 음이온들이 배출이 되고 알칼리류는 다시 재흡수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혈액이 이제 산성에 가까워져 가는 것이 산증이라고 하는 거고, 인체의 pH가 기준이 얼마였다? 7.4가 기준인데 7.35 이하로 내려갈 때는 산증이 됩니다. 그리고 7.45 이상일 때는 알칼리증이 되는 거고요. 이런 2번에서 나타난 허파 기능의 이상으로 인해서 발생한 산증을 호흡성 산증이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콩팥이 이상하다든지 당뇨병, 소화기 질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산증을 대사산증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전해질의 조절 기전은 몇 가지? 세 가지고, 혈장의 완충작용, 허파의 호흡작용, 콩팥에 의한 조절 이런 것들로 조절이 된다. 우리 몸의 전해질 기준은 얼마다? 7.4다. 근데 7.4보다 0.3 낮아진 7.35는 산증, 그리고 7.45는 알칼리증이라고 한다라는 것이 전해질의 조절 기준의 정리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여기 인체의 구성에 대해서 마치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이것들이 문제 형태로 나오는지 같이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굉장히 쉽게 문제를 냈고, 그냥 이거는 문제를 푼다는 느낌보다 여러분들이 아, 이런 형태로 이게 문제가 되어서 나오는구나, 이렇게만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먼저 보겠습니다. 생명체를 이루는 구조 및 기능적 단위는, 생명체를 이루는 구조 및 기능의 가장 기초가 되는 단위는 뭐였죠? 셀, 세포였죠. 그죠? 세포. 자, 세포 내에서 소화작용의 중심기관, 세포 내에서 소화작용을 하는 중심기관 어디였죠? 세포 내에서 소화작용, 포식작용, 뭔가 병균 같은 게 들어왔을 때 잡아먹는 일을 했던 거는 용해소체, 리소솜이었죠. 리소솜, lysosome이라고 되어 있는 거.
리소솜. 그리고 세포 내 유전 정보를 함유한 유전인자의 구성 성분은, 우리 유전 정보 아까 얘기했었죠. 세포 내에는 핵이 있고 이 핵 안에 뭐가 들어있다? DNA가 있다. DNA까지 이렇게 문제풀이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까 공부한 내용들이 문제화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느낌이군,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여기까지 오늘 우리 챕터 2 인체의 구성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수업에서는 뼈대 계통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